안녕하세요, 예바라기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거룩한 주일이에요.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쁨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텐데 자세를 바르게 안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만 생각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사도신경 외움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위해서 송예은 선생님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가 지은 죄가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앞으로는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말씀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은혜 내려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예배에 집중해서 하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찾기를 원해요. 오늘 찾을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직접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볼까요? 이제 말씀을 다 찾았으면 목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해요. 이 시간 오늘 말씀의 제목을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님께 돌아가야 해요.
예바라기 친구들, 지금 그림을 보니까 내비게이션이 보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차를 타고 가면서 내비게이션을 한 번쯤은 다 보았을 거예요. 보통 차를 타고 어딘가를 향해서 갈 때 이렇게 내비게이션에다가 목적지를 설정하고 출발을 해요. 그런데 목적지를 향해서 가다가 잘못된 길로 들어서면 어떻게 되죠? 내비게이션에서 뭐라고 말을 하나요? 맞아요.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라고 해요. 그래서 목적지로 갈 수 있는 길을 다시 알려주거나 또는 그곳에서 유턴하여 잘못된 길에서 돌아오라고 알려줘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이처럼 내비게이션이 잘못된 길에 들어선 사람에게 제자리로 돌아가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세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디로 돌아가야 할까요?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돌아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 그리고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딘지를 알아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성벽을 완공한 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지금 그림을 보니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장에 모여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또 성전을 지킬 수 있는 성벽까지도 다 완성한 뒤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이들이 광장에 모인 이유는 이것이었어요. 다 같이 느헤미야 팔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장에 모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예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과 성벽이 무너져서 모든 것을 잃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을 완공하니까 너무나도 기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과 성벽이 원래대로 돌아와서 이제는 모든 것이 회복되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회복된 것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마음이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죠? 맞아요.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겼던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신을 사랑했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과 성벽이 회복된 것처럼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시 회복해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진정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였어요. 그래서 학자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읽어주었어요. 학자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고 있는데 어디선가 사람들의 울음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느헤미야 팔 장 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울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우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자신들의 죄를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자 그동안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던 많은 모습들이 기억나기 시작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동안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았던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며 엉엉 울었어요. 이것은 마치 더러워진 자기 모습을 보는 거울과 같아요. 우리의 얼굴이 깨끗한지 더러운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거울을 통해서 얼굴을 볼 때 알 수 있어요. 이처럼 우리의 마음이 잘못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말씀 앞에 섰을 때에 자신들의 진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이처럼 말씀은 거울과도 같아요. 그렇게 말씀을 듣고 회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자신의 죄들을 깨닫고 회복하여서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백성들로 살아가게 되었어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듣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잘못된 행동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려줘요. 그리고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알려줘요. 말씀은 우리의 삶의 내비게이션이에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항상 말씀을 읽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힘써 노력해야 해요. 만약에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다면 말씀을 읽고 바른 길로, 즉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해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들은 말씀을 꼭 기억하기를 바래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돌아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해요. 목사님이 말씀을 마치면서 간절히 조언하는 것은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말씀에 순종하여서 언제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시기를, 언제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과 성벽을 다시 지음으로 건물은 회복하였지만 그러나 정작 자신들의 마음은 회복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때 말씀을 듣자 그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언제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말씀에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하고 있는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따라 언제나 하나님께로만 나아가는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새학기가 되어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 학교 생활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학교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하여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유행하고 있는데 항상 우리 친구들이 주 안에서 건강할 수 있도록 주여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에 만날 때에도 웃는 모습, 건강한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외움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